카이, 엄마 지금 물 이거 끓여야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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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네가 만든 거야? 이거 아빠가 만든 거 아니야?
아빠가 줘도 나한테.
카이 아빠한테 줬어? 아빠가 카이한테 줬어? 지금 아빠가 조립해놓은 레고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카이가. 이게 좋아, 카이는?
봐봐, 컴퓨터.
헉, 컴퓨터도 있어, 여기? 우와.
엄마, 아빠가 이거 해놨다니까 봐.
응.
봐봐.
어? 오, 충돌. 늦은 점심 지금 볶음밥에 장어 먹고 있습니다. 카이도 장어 줄까, 엄마가?
응.
응, 알겠어. 잠깐만. 맛있어요? 춤이 절로 나와?
엄마, 야채는 말고.
응, 파는 안 줄게, 엄마가. 요거 고기만 줄게, 고기. 자. 맛있지?
응.
응. 장어 맛있지?
응.
<laughs>
사진 찍고 있어?
응, 비디오 찍고 있어.
예.
응. <laughs>
<laughs>
장어는 다 먹었네, 진짜. 와. <gasps> 그 남은 걸 다 먹었어, 우리 카이가. 응? 잘했네, 우리 오카이. 다녀왔어?
응.
오늘 재밌었어, 학교?
어? 스펠링 테스트 깜빡했다.
내일 선생님한테 말하자. 문 닫아, 제니. 안전벨트 매고.
누나 핑크 아니야, 이거 blue야. 핑크야? 아니, blue. 엄마 핑크로 해. 안 돼, 안 돼.
안전벨트 매지. 아이, 싸우지 마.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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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싸우지 마세요.
삐하지 마.
또 싸우는 거야, 지금? 카이? 만나자마자? 자, 하나씩 먹어.
눈 감아봐. Is it for me? Is it for everybody to use?
Everybody.
눈 감아봐.
잠깐 기다려. 눈 감으세요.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띄우지 마.
아니, 잠깐만, 잠깐. 아니, 아니야, 잠깐만. 눈 뜨라고 하면 눈 떠. 자, 눈 떠. 예뻐?
예뻐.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아, 오늘 저녁은 치킨입니다.
우와. 우와.
샐러드랑.
어, 엄마, 엄마. 오늘 나 이 치킨 이미 먹었어.
아, 점심에?
응.
어, 그래? 매콤하다.
엄마 해. 엄마 해. 아, 나 잘. 이렇게 할 거야.
<laughs>
저희는 이제 아이들 재워놓고 둘이 오붓하게 솔로 지옥을 보고 있습니다.
솔로지옥?
저희 다 봤죠, 시즌? 저번 주 시즌도.
맞아요.
재밌나요?
네, 아직까지는 재밌습니다. 이 MC들이 합이 너무 좋아. 너무 재밌어, 진짜.
너무 재밌어. 홍진경 씨 특히.
너무 웃겨, 홍진경 씨 진짜.
최애 픽.
Good morning. 지금 어제 남편이랑 뭐 봤지? 솔로지옥? 보다가 자가지고 저녁 한 11시쯤 잔 것 같아요. 확실히 아침에 일어나는 게 조금 힘드네요. 제니가 먼저 일어나서 깨워서. <laughs> 지금 애들은 참치주먹밥 해주려고 하고 있고. 자고 싶어? 진짜 고소해. 먹어봐, 제니야. 자, 제니 먹어봐. 맛있지? 일찍 가야 돼. 20분에는 출발해야 돼서. 아침 먹으세요.
맛있어.
10분 뒤에 출발할 거예요.
떡꼬치마. 엄마, 이거 가지고 물 떠해.
왜?
여기 주인카에 이거 가지고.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건 엄마의 커피야. 커피야, 커피.
너무 맛있어.
물 줘?
응. 엄마, 누나가 했잖아.
뭐야?
저거 뭐해?
어? 두 개 다 줬잖아.
누나만 알아, 물. 이것도 먹는데? 잠깐만, 헐지. 응.
아유, 그런 거. 15분이다. 제니야, 그냥 지금 차 안에서 먹어. 왜냐면 20분, 25분에 출발해야 되지, 진짜. 왜냐면 아침에 차들이 너무 오래 줄 서 있어가지고 빨리 들어가려면. 아니야, 차 안에서 먹으라니까.
Everyone, I don't like lemon.
어. 아이, 혓바닥 말고. 잘 먹고 잘 있어.
아빠 뽀뽀.
바이바이.
Bye bye.
아, 오늘도 눈이 그냥 설원이네, 설원.
엄마, 오늘은 놀이터 간대, 선생님.
응. 응. 그래?
응.
근데 오늘 영하 18도인데? 너무 추운데 오늘?
나도 그래.
아, 오늘도 우리 오제니 데려다 주는데 지금 앞에 차들이 많아가지고 진짜 그러니까 지금 10분 전에는 와야 돼.
또 젖었어.
20분에는 출발해야 돼. 우리가 7시 20분에는.
Why?
늦잖아. 봐봐봐. 앞에 차들이 너무 많잖아. 잘 갔다 와, 제니. 잘 갔다 와. 스펠링 테스트 선생님한테 다시 달라고 얘기해.
응?
어. 근데 카이야, 갖고 싶은 걸 다 살 순 없어. 그게 갖고 싶었지, 몬스터 트럭이. 카이야, 다 묻으니까 이거 이렇게 잡고 먹어야 돼? 제니를 내려주고 카이 학교 앞에서 이렇게 한 10분, 20분 정도 이렇게 기다리다가 들어가요. 카이는 항상. 그쵸? 제가 미국에 오게 된 계기는 저희 친척분이 미국에 사시는데 친척분의 소개로 이제 남편과 만나게 됐고, 그래서 배우자 영주권으로 저는 미국에 왔습니다. 와 있어요? <laughs> 귀여워. 지금 집 도착했는데 도너츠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집 이제 냉동실에 뭐가 있나 찾아보다가 짜라란 짜란 이게 있었습니다. 이거 다른 유튜버 분들이 엄청 많이 추천하셨거든요. 그래서 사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약간 그 길거리에서 파는 붕어빵 얼려가지고 에어프라이에 해먹는 느낌? 이랄까? 강추. 진짜 파는 붕어빵 같죠? 여기 한번 꼬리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꼬리부터 먹으면 아, 뜨거워. 아, 오, 연기 안 거야? <laughs>
너무 좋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laughs>